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. 아, <laughs> 진짜 심심한 사람 놀러 와라. 제트스키 태워줄게. 아, 이거 짜고 잘못 샀어. 이거 살 사람 한 번 입었는데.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어. 요, 요거 때문에 못 넘어가. 여기서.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어서 못 넘어가. 야, 여기 저기에 돌섬이 있네. 저기다가 재수 없으면 꼬라박겠네. 여기 가면 안 되겠네. 얘네 물에 앉아있네. 서있네. 이쪽 가면 안 되겠네. 돌 빠고 있네. 야, 씨, 여기 존나 낮구만. 어, 좆됐다. 어? 돌 다 씹었어. 조졌다, 씨. 엔진 다 작살났다. 그래도 천천히 와가지고 더 신기하고, 뭐 이런 김에 뭐 망가지면 말지 뭐. 물에 걸어다녀? 너 한강 걸어다녔는데? <laughs> 씨발, 여기 한강 물에 걸쳤어. 좆됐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돌 들어간 거 같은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돌 들어간 거 같은데?
어? 이거 제트스키 아는 사람. 돌이 안에 들어간 것 같아. 이거 일일구 불러서 되나? 아이씨, 여기 배도 못 올 건데. 일일구 불러보자. 여보세요? 네, 수고하십니다. 이거 저 뭐야, 한강에서 제트스키를 탔는데, 네, 한강에서 지금 제트스키를 탔는데, 이게 여기 나 물이 낮은 데가 있어가지고 그 제트스키에 그 돌을 빨아들여가지고 지금 제트스키가 안 가거든요. 한강 한복판에서. 여기가 어디, 어디냐면요, 잠실대교 아래 밑에 턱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쪽에서 와야 돼요. 저 반대쪽 반포 쪽에서 올라와야 저거 만날 수가 있거든요. 그건 아니에요. 네, 네, 네. 뭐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네, 네. <laughs> 가지가지 하네, 씨. 그러니까 나 이번에 삼재라더니 진짜. 여러분 여기 오면 절대 안 돼. 제트스키 타고. 여기 물이 엄청 낮구만. 가, 가해 쪽에 걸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낮아. 생각도 못했네. 저 비둘기들이 그래서 걸어 다닌 거야, 물에서. 저 배 온다. 배 와. 저거 일일구 아닌가? 아까 나 뒤따라갔던 배 같은데, 씨. 여기 근데 저 배가 못 올 건데. 저 배가 여기 오면 저 배도 걸릴 것 같아. 여기 너무 낮아요. 잠깐 전화? 여보세요? 네네. 여기 너무 낮아요. 지금 그 배 오면은 걸릴 것 같은데. 아, 나 때문에 물? 아, 씨. 야, 이거 너무 죄송한데, 이거. 완전 개민폐네. 아, 진짜. 그러니까. 아, 두 분이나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너무 죄송합니다, 진짜.
마스크 있으세요?
마스크. 아, 마스크, 저, 마스크를 저 놓고 왔어요. 아, 마스크도 못 보고, 진짜.
네. 어, 돌려, 돌려, 이거. 돌려, 돌려. 돌리라고. 오토바이 돌리라고.
마스크 아까 놓고 왔잖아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다친 건 없어요. 어, 뭐 따뜻한 거 좀 잔뜩 사다 드리자. 아, 마스크 없어. 차에 있어. 나 구하러 왔나? 나 너무 죄송하다 진짜. 완전 개민폐. 아, 야, 야, 그러지 마 너네. 지금 너무 죄송하니까.
시동이 혹시 걸리나요?
이게 뭐가 딱 낀 거 같아요.
이런 것 같아요?
네.
안에 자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
안 들려 이거.
안에 자갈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. 예?
아, 같은 일행이 아닌 것 같아.
아, 일행이 아니, 아니시라고요?
네.
아, 네네.
반포에서 오셨다고요?
저, 예, 반포 슬로프 거기서밖에 못 와요.
반포에서?
망원이나.
지금 반포 슬로프 쪽에서 오신 거예요?
네.
여기 일단은 저쪽에 계류장 있으니까요. 네. 거기까지만 끌어주세요. 오늘 일행분 같이 나오신 분 있어요? 아니요, 없어요. 혼자 나오셨어요? 네. 혼자 다니시면 어떡해. 그러니까 전혀 생각지도 않았어요. 지금 일단은 저기 저 제일 첫 번째 빠지. 잠시 선착장. 선착장 있는 네, 거기까지만 끌어주세요. 알겠습니다. 선생님 저기 계시는 거예요? 네, 제가 그쪽에 있어요. 네.
뒤쪽으로 예, 예, 예.
아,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
예, 우리 거 좀 풀러줘.
네, 감사합니다.
이형이네? 네. 오늘 처음 나오신 거예요?
가지가지네, 씨. 전화를 줘봐. 아니, 차를 가져와야지, 가서. 내가 끌고 가야지. 이거 뭐 백팔십 달러였는데. 안 되지. 저게 뭔 백팔십이야, 임팔라가. 아니, 뭐, 씨, 뭐, 올려서 해줄 것처럼 얘기하더니. 아니, 저 제트스키로 저기까지만 끌어다 주면 실을 수 있는데. 응? 아씨, 그렇다고 일일구 부르기도 뭐하잖아. 아, 열받네, 진짜. 그러니까 수상택시, 아니, 방금 전화했는데 수상택시 안 하나 봐.
아, 네네.
예, 어떻게 된 거야?
어, 누구세요?
아유, 팬인데, 집이 여기인데, 예, 좀 도와줄 게 없나.
예. 아, 네네. 아, 아니, 배에 돌 잔뜩 씹었어요, 돌을.
예, 봤어요.
예, 그래가지고.
방송 봤는데, 근데 차를 내가, 그, 원큐 차를 이쪽으로 갖고 오려고 해도, 여기 제트스키는 실을 데가 없네?
예. 예. 아, 아니요. 요 배로 온대요.
아, 그 일로 온대요?
예.
어.
여기까지 왜 오셨어요?
아니, 어떻게 도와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아니, 나도 그냥 집에 있다가 쉬고 있는데, 여기 바로 앞이에요.
예. 아, 집이 어딘데요? 아, 어우.
춥지 않으세요?
뭐, 저, 괜찮아요?
뭐 지갑도 없으실 것 같은데, 뭐 따뜻한 커피라도.
아, 지갑은 있는데. <laughs> 담배 태우세요?
예, 담배, 담배 있어요.
<laughs> 아니, 담배가 없어가지고.
담배 있어요? 아유,
<laughs> 아, 그러니까, 아, 감사합니다.
담배 많이 피시는 거 아는데. 아까 어떤 팬분이 뭐 오리배 끌고 와가지고 그걸로 끌고 가라는데, 나 그거 보고 무서워가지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아.
그게 제일 낫겠어요, 진짜. 오래 <laughs> 끌고 와서.
아무튼 해결 잘 하시고요.
네.
예, 나중에, 예, 댓글 달을게요.
전화 통화하시죠. 다음에 이거 고치고 한번 들리겠습니다.
예, 놀러 오세요.
네네. 거기 어디야? 반포.
슬리브 있는데
예, 슬로프. 어디서 오셨어요?
세븐이요. 그 박사장님, 박명수, 예.
세븐? 네. 수고하세요. 이십만 원 줬어. 아씨, 비싸게 탔네. 진짜 돈, 돈 쓰는 방법도 여러 가지다. 돈 주지 말라는데 줬어. 이게 이런다니까. 사람이 내가 게임에 또 여러분들 또 뭐에 이렇게 돈 쓰잖아. 근데 아, 돈 쓴 걸 후회할 필요가 없어. 왜 후회할 필요가 없냐면 어떻게든 깨져, 돈은. 아, 근데 아까 거기 저 일일구, 아, 그분들 진짜 한번 저 음료수랑 이런 거 좀 따뜻한 거, 아, 그냥 서슴없이 그 물 뛰어드는 거 보고 대단하시, 대단들 하시더라. 여보세요.
어디야?
오빠 집에 가고 있어. 넌 어디야?
오빠 데리러 와.
데리러 오라고? 어딘데?
여기 성윤이네 집이야.
아, 그래?
어,
오빠 제트스키 매달고 있는데.
알고 있는데 뭘 나가면 이렇게 사고야.
어.
어, 올 한해는 그냥 몸 사려라, 오빠 자기는.
원래 가만히 있어도 또 가만히 있었으면 아마 게임으로 날렸을 거야.
아니, 뭐 정신승리야. 무슨 <laughs> 말도 안 되는.
장난해?
됐고, 오빠 데리러 와.
어.
주소 찍어줄게.
그래? 밥 먹었어?
어. 어, 밥 먹었어, 지금 우리.
아, 그래? 나는 안 먹었는데?
오빠 집에 가서 밥 줄게.
아, 집에 가서 준다고?
어.
그거 뭐야, 뭐 맛있는 거 없어?
뭐 뜨거운, 뜨거운 국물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 오빠 입술이 창백하더만.
오빠 입술 창백해?
어. 진짜 그냥 가만히 좀 있어라. 진짜 내가 나갈 때 아까 오빠 오빠 조심해. 항상 조심히 다녀라고 한마디 한 거 기억나 안 나?
오빠는 조심했어. 제트스키가 조심을 안 했어. 그거 봤어 안 봤어? 오빠 한강에서 걸어 다니는 거.
됐고 주소 찍어줄게.
어.
데리러 와.
제트스키 끌고?
그냥 내가 아까 차 쓰게 냅두지 그랬어.
그러니까.
맨날 뭐 얘기하고 나서 그러니까 <laughs> 하지 말고 좀 말 좀 들어.
그러니까, 씨. 그러니까. 오토바이도 다 작살나고, 씨.
그러니까 그날도 내가 나가지 말라 그랬잖아. 날씨 추우니까.
그러니까, 씨.
와이프 말을 좀 잘 듣자.
그러니까.
끊어. 데리러 주소 주소 찍어줄게.
그래.
어.
한 남자가 있어. 아.